만든 뒤로 같이 친하게 살게 되었대. 그때 쓴 모함이랑.
이래서 사람이랑 친해졌다니 참 신기해.
아, 그거 거짓말이야.
뭐?
설마 진짜 있는 이야기겠냐?
난 그것도 모르고 진짠 줄 알았잖아. 어? 그러면 옛날 왕들은 고양이를 안 키웠어?
그건 일단 조선시대 때 고양이에 대한 생각이 달랐어. 고양이는 그저 쥐를 쫓아내는 가축으로 인식했었지.
가축이라고?
그래, 네가 조선시대에 태어났으면 쥐나 먹으면서 쫓겨다녔을걸? 그때 왕족 중에서 고양이를 가족처럼 매우 사랑하는 사람이 나타난 거야.
누군데? 누군데?
조선 17대 임금 효종의 세 번째 딸 숙명공주.
숙명공주?
공주가 아주 어릴 때 아버지인 효종 임금은 청나라의 인질로 있었다가 형인 소현세자가 돌아가셔서 다시 조선으로.
지금 효종임금 이야기가 왜 나옵니까?
생각해봐. 효종이 청나라에 가 있는 동안 공주는 어떻게 지냈겠어?
어? 그러게.
숙명공주는 무려 6살 때까지 부모와 떨어져 지냈다고. 그때 그 외로움을 고양이가 채워준 거야. 같이 놀고 뒹굴고 하면서 사람보다도 고양이와 더 많이 지냈지.
고양이가 가족이었네.
게다가 공주의 성격도 한몫했어. 조선시대의 왕실은 매우 엄격한 법도를 지켰어야 됐는데 성격이 워낙 자유분방해서 그 왕실 법도에 얽매이지도 않았고 왕이 아끼는 말갈량이었던 거지.
말 진짜 안 더럽겠다.
네가 할 말이야? 그러다 혼기가 차서 청송심씨라고 유명한 집안에 시집을 가게 돼. 거기 가서도 고양이만 사랑해서 꽤 오래 자식이 없었대.
남편을 안 좋아했어?
아니, 남편을 사랑하지 않은 건 아니었지만 그보다 고양이를 더 사랑했던 거지. 남편은 고민 끝에 효종 임금에게 자초지종을 얘기했어.
전하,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효종 부부는 그 이야기를 듣고 매우 화를 냈어. 그렇게 두 사람 다 숙명공주에게 편지를 쓰게 되는데 그리고 사태는 심각해져. 자식을 낳으라는 압박의 편지들을 매일 받은 공주는 매일매일 스트레스가 쌓여갔고 문안 인사 드리러 궁에 들어가지도 않게 됐지.
세상에, 정말이야?
아니,
뭐?
이거 그냥 내 생각이야. 인선황후의 편지에는 궁에 언제 올 거냐 등의 말이 많거든. 공주가 잔소리 때문에 안 들어가게 된 건 아닐까 하고 생각해봤어.
뭐야, 그럼 둘 사이에 싸움은 없었던 거야?
뭘로? 거기까진 알 수가 없지. 숙명공주의 편지는 하나밖에 남아있지 않은걸. 뭐, 그래서 숙명은 아들을 낳았지만 여전히 고양이 사랑은 끊이질 않지. 그리고 그 사랑이 조카인 숙종에게 넘어가는데 이건 길어지니까 시간 나면 알려줄게.
왕족이 진짜로 고양이를 키우긴 했구나. 근데 왜 숙종은 얘기 안 해줘?
조회수가 잘 나오면 또 할지도.
뭐라고? 못 들었어.
아니야, 못 들었으면 됐어. 너는 몰라도 되는 내용이야.